일 층만 돼도 진짜 너무 괜찮잖아요.
맞아요.
근데 여기 일 층이 삼억 초반대잖아.
네네.
근데 위에 방 두 개에 거실에 테라스까지 또 있는데 이 복층 분양가가 삼억 구천대.
맞아요. 네네.
예, 어, 그냥 삼억 구천대니까 그러면 되게 저렴한 거 아니에요? 반갑습니다. 집프로TV 윤프로입니다. 제가 테라스에 나와 있죠?
네.
위치를 보면 아, 복층이겠네 하시겠죠?
그럼요.
복층 맞아요.
맞아요. 네.
예, 복층이고 여기 위치가 파주 상지석동이죠.
네.
그런데요, 사억대가 안 넘어가는 파이브룸 복층이에요. 일단 들어와 보실까요?
오.
테라스에 수도, 전기 잘 나와 있고요.
네.
이 층만 먼저 보세요.
자, 여기가 복층 구조를 좀 보여드릴게요.
음. 이 층에 방이 두 개, 그 다음에 이렇게 보조 주방에 인덕션까지, 욕실까지 완벽해요.
네. 그렇죠. 야.
거기다가 화장실 안으로 또 창고가 하나 있는데요.
네.
그 창고엔 보일러실.
아, 여기는 그러면?
그러니까 전기 판단이 아니라는 거지.
그렇죠.
<laughs> 그리고 방 크기 하나만 살짝 보여드리면요, 이런 식으로 살짝은 떨어지는데, 자 보세요.
야. 네.
제 키가 백칠십팔 점 육이죠.
네.
음, 넉넉합니다.
아, 전혀 문제될 게 없습니다.
네, 이게 사억이 안 된다.
아.
삼억 구천대인데 실입주금이 내 생애 최초로 오시게 되면 이천만 원.
네. 아니, 기준층 실입주금보다 싼 거 아니에요, 그러면?
파주에 암만 복층 가셔도 실입주금이 오륙천이잖아요.
그렇죠, 기본적으로.
네, 여기 이천만 원이면 들어오실 수 있다.
야, 이거 대박이다.
일 층 같은 경우는 방 세 개예요.
아, 진짜 거실 보고 깜짝 놀랍니다, 진짜.
주방 거실 엄청나게 크고, 예, 안방도 엄청나게 크죠. 자, 상지석동이라고 말씀드렸죠. 인프라는 주변에 학교 같은 거 다 갖춰져 있고요. 그 다음에 야당역, 운정역, 더블 역세권으로 이용 가능하죠. 그 다음에 파주 인프라야 뭐 스타필드 들어오고 GTX 환승 노선도 들어오고요.
네.
예, 그러니까 생활 인프라 같은 거는 길게 얘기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알겠습니다.
금액하고 실입주금이 중요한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오늘 풀 영상 보시고요.
맞아요.
두 세대 남았습니다.
네.
꼭 보시고 빠르게 전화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윤프로하고 처음부터 집 보러 가시죠.
네.
자, 전실입니다. 전실 크기 괜찮죠?
네.
기준층이랑 마찬가지로 긴장 쪽은 이쪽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절개시공, 띄움시공하고 위아래 세 칸씩 준비되어 있습니다. 썬팅이 된 삼 단 조소음 중문에다가요, 이쪽에 일괄 소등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들어와 보십시오.
요.
와, 깜짝 놀랐습니다.
와, view가 장난 아닙니다.
무려 파이브룸 복층이거든요.
오. 네.
근데 분양가가 사억이 안 넘어가.
네. 아, 파이브룸인데?
삼억 후반대. 예, 거기다가요, 실입주금이 내 생애 최초로 오시면 이천만 원.
네. 와, 엄청 싸다, 진짜.
복층이.
그러니까요.
그리고 복층에 거실에 주방까지 다 나와 있어요.
네. 아, 진짜요?
예, 인덕션까지 다 설치돼 있고.
오.
그리고 일 층 구조만 방이 세 개, 주방 거실이에요.
와, 그냥 기준층이네요, 일 층도.
어, 나, 그리고요, 살짝은 떨어지긴 하거든요.
<laughs> 네. 네네.
근데 내가 걸어 다니는데 아무 지장이 없을 정도예요.
음.
그러니까 되게 잘 나온 거예요.
아, 복층이 또 기대가 됩니다.
진짜 놓치지 마세요, 진짜 이 집.
네.
진짜로, 와, 나 전율을 느끼는 집입니다.
좋습니다.
어, 분양가 많이 다운됐어요. 이거 사, 원래 사억 중반 하던 건데.
네. 그렇죠.
자, 이쪽이 우리 지금 삼 번 방부터 한번 볼게요. 자, 에어컨 들어가 있죠? 층고 엄청납니다.
오, 맞아요.
가로가 삼 미터 십, 세로 사이즈가 삼 미터 이십 나와요. 예, 침대, 책상, 옷장 다 들어가죠.
아니, 뭐 이렇게 커요? <laughs> 그렇죠.
근데 복층이 방이 두 개가 더 있으니까 뭐 여긴 침대 책상만 놔주시고 자녀들 크게 쓰게 해주시고요.
그러니까. 네. 그렇죠.
이쪽이 이제 우리 집 메인 욕실.
어, 메인 욕실.
자, 요렇게 골드 프레임의 해바라기 샤워기에다가 세면대 변기 완벽하죠.
그렇죠.
폭도 괜찮습니다.
넓어요, 또.
자, 맞은편에 우리 집 이 번 방.
자, 두 번째 방.
야, 뻥 뚫려 있어요. 그리고 또 두 타입이 있는데 복층이 딱 두 개 남았거든요.
이야. 네. 네네.
이 타입이 좋아요.
음, 맞아요.
더 좋아하니까 무조건 오셔서 이거 갖고 가세요.
그쵸.
가로가 삼 미터 삼십 나오고요. 세로가 이 미터 팔십 나옵니다. 예, 길죠?
좋네요.
여기도 침대 책상 옷장 뭐 원하시는 대로 자녀방 주시면 되겠는데, 아, 위에 방 두 개가 더 있어서 자녀가 많은 분들이 오면 좋을 것 같긴 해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laughs>
그 다음에 안방 보시죠. 안방 보시면 어마어마하죠.
오.
자, 요렇게 드레스룸까지 준비되어 있어요.
오. 사이즈가 상당한데요?
가로 사이즈가 삼 미터 이십 나오고요.
네.
저긴 드레스룸 자리니까 딱 요 앞까지만 찍어 드릴게요. 세로 사이즈가 사 미터 십.
사 미터 십.
네, 여기까지만 사 미터 십인 거예요.
에? 이게 뭐야?
이쪽으로 드레스룸이 준비가 돼 있는데 화장대 공간 나와 있죠.
오, 이게 뭐야?
요렇게.
와이구야.
그리고 시스템장 여기다 짜져요.
그렇죠.
시스템장 놔드릴 거니까 시스템장을 또 여기서 드레스룸으로 쓰시면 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부부 욕실도 한번 찍어주세요.
자, 부부욕실도 볼게요.
네, 부부 욕실도 메인 욕실 많기로 큽니다.
어, 부부욕실 굉장히 넓은데요?
그죠? 세면대 나와 있고 변기랑 완벽하죠?
네.
샤워하는데 아무 지장 없잖아요.
그렇죠.
자, 에어컨 나와 있고 막힘없는 뻥view까지.
와, 이게 근데 저는 복층이라는 게 믿기지가 않습니다.
음, 전율을 느끼지 않아요?
맞아요.
난 이 또 view 때문에 그래요.
아, 맞아요.
와, 저같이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들은 못 사는데 <laughs> 앞에 막히는 게 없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맞습니다.
자, 이제 광활한 주방을 한번 보실게요.
네.
디귿자형으로 기-, 돼 있고요. 여기 식기세척기 자리 있으니까 식기세척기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러, 무선 컨트롤러죠?
네.
이거 나, 이렇게 올라오더라고, 이거는.
네. 맞아요.
네, 어떻게 하는 거야? 뭘 누르면 올라오던데. <laughs> 그리고 여기다가 의자 이렇게 놓으시면은 뭐 사 인용, 오 인용, 육 인까지 식사 가능하죠.
네.
식탁등 이쁘게 나와 있고 사각 싱크볼 깊게 잘 나와 있습니다.
네.
가스레인지랑 여기랑 하치코 후드 준비되어 있고요.
네.
냉장고 자리가 안 보이죠?
네.
자, 이쪽으로 오세요. 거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 주방이 요렇게 냉장고 자리가 여기 준비가 돼 있습니다.
오, 이렇게 주방이 왜 이렇게 큽니까? 아, 야, 이거, 이 구조 장난 아닙니다, 진짜.
네, 수납 공간 보세요. 네. 그리고요, 여기도 이렇게 수납 공간을 만들어 놨어.
네. 아, 그렇죠.
버리는 공간 없이 다 수납 공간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제 생각은 냉장고가 많다 하시면은 저는 요거 빼버리고 여기다 또 냉장고 하나 세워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도 됩니다.
그죠?
네.
이거는 뭐 원하시는 대로 쓰시면 되니까.
그쵸.
그 다음에 다용도실. 다용도실도 이렇게 뭐 크진 않지만 이쪽으로 뭐 약간의 보조 주방 개념으로 수납 공간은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예, 여기다가 뭐 세탁용품 같은 거 보관하시면 되는데 역시 아, 요렇게 만들어 놨구나.
그쵸. 아,
여기다가 이제 세탁용품, 뭐 세제 같은 거 준비하시면 되겠죠?
그쵸.
그리고 워시타워 여기다 올리시면 되고.
네.
요즘은 그거 아세요?
어떤 거요?
아, 제가 또 얼마 전에 요즘 쿠팡에 제가 중독이 돼갖고 비트, 세제, 그 캡슐 알아요?
네. 비트? 네. 캡슐 알죠?
아, 그거 써봤는데 기가 막히더라고.
아, 또 쓰셔, 새로, 새로 개시를 하셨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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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거 비트 같은 거 저 밑에다가 보관해 놓으면 되겠죠?
네. 그쵸.
아, 섬유유연제 이런 거 안 쓰셔도 돼요.
아,
그거 하나만 있으면 왔답니다. 그냥 <laughs> 던져놓기만 하면 돼요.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광활한 거실로 한번 볼게요.
야, 이 view였죠?
예.
이 view.
그렇죠.
아,
저는 근데 약간 다리가 또 후들거려요. 저는 살짝 고소공포증이 있어서.
아, 저 한, 한 발짝 앞으로 나오십시오.
예, 그러니까 앞에 뭐가 없잖아요.
<laughs> 네.
그러면은, 어, 이렇게 막 다리가 후들후들 떨려요, 저는.
배가 간질간질 하면서.
예, 여기가 또 약간 썩 싹 이상하네요. 계단 밑이잖아요.
네.
여기다가 또 장을 짜시겠죠? 보통 사시는 분들은 계단 밑에다가 장을 짜시더라고요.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여기를 또 창고식으로 쓰시면 되고요. 소파를 여기다 놓으시면 돼요. 어, 소파를 여기다 놓고 티비를 저기다가 다시면 되는데, 계단에서부터 저기 거실 폭까지만 알려드릴게요.
맞아요.
어이구, 오 미터예요. 예, 소파 놓으시고 여기다가 티비 놓으셔도 오 미터인 거야.
야, 그렇죠.
예, 뭐 한 칠십오에서 백 인치 돈 좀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laughs>
엘지 휘센 에어컨에 여기 실링팬 준비되어 있고요. 옆으로 간접 조명 쫙 준비되어 있죠.
네.
이게 일 층 구조예요.
근데, 근데 일 층만 보면요.
네.
전혀 복층 같지 않고 좀 넓고 럭셔리한 기준층 같아요.
그죠? 그쵸?
네, 네.
맞죠? 일 층만 돼도 진짜 너무 괜찮잖아요.
맞아요.
근데 여기 일 층이 삼억 초반대잖아.
네네.
근데 위에 방 두 개에 거실에 테라스까지 또 있는데 이 복층 분양가가 삼억 구천대.
맞아요. 네네.
예, 어, 그냥 삼억 구천대니까 그러면 되게 저렴한 거 아니에요?
어, 저렴한 거죠.
그렇다고 해서 진짜 못 쓰는 복층이 아니야. 이런 복층이 아니야.
네네.
진짜 보시면은 아, 진작에 왜 여기를 못 봤을까? 하시는 생각도 드실 거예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계단 타고 이 층으로 가보시죠.
자, 가시죠.
자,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철제 계단까지 잘 돼 있고요.
네.
이제 이렇게 계단 등까지 완벽합니다. 제가 살짝 떨어진다고 했죠?
네. 네.
떨어지는 게 이거예요.
아, 근데 전혀 간섭은 안 받습니다.
<laughs> 안 받잖아요. 그죠?
그렇죠.
자, 보시면은 방 두 개에 우리 김프로님 뒤로 테라스 나와 있고요.
네.
여기 보조 주방 나와 있죠?
그쵸.
일단 방부터 한번 볼까요?
알겠습니다.
자, 방을 보시게 되면은 어? 딱 여기만 보면은 아, 작은 거 아니야?
어, 실망할 수도 있어요.
그지?
네.
층고 낮은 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죠?
네.
들어오세요. 안 낮아요.
음, 그러네.
제가 제일 낮은 데로 가볼게요.
어, 그래도 간섭이 안 받아요.
그죠?
네네.
여기 이만큼 나오니까 키가 한 백팔십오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백팔십오 넘는 사람들 많죠, 요즘.
뭐 대부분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laughs> 자, 가로 사이즈가 사 미터 사십 나오고요.
야, 크다, 복층도.
네, 세로 사이즈가 삼 미터 사십 나와요.
야,
네, 뭐 침대 책상하고 뭐 옷장. 근데 또 수납 공간이 이 뒤쪽으로 준비되어 있으니까 뭐 침대 정도 하나만 놓으시고 자녀방 쓰시는데 문제 없죠.
음. 그렇죠.
이 정도 크기면.
아, 창도 양쪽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요게 조금 하자가 뭐냐면은 하자는 아닌데 이거를 조금 낮게 달았어.
음.
조금 더 위로 높게 달아도 될 것 같은데, 예, 요것만 빼고는 뭐 상관없습니다.
음. 그렇죠. 훌륭합니다.
예, 그 다음에 우리 거실 한번 보시죠.
네.
예, 요렇게 주방 나와 있고요. 여기 이제 미니 냉장고 들어갈 자리 준비 딱 돼 있죠.
그렇죠. 네.
여기다가 냉장고 하나 놔주시면 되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구 인덕션이 준비가 돼 있어요.
어, 좋아요.
그러니까 따로 안 사줘도 되시죠.
그렇죠.
전자레인지만 하나 놓으시면 돼요. 냉장고랑. 그 다음에 여기다가 환기창 완벽하고, 뭐 싱크볼에 밑에 수납 공간이 있으니까 요 정도면은 뭐 간단한 자녀분들이 라면 끓여 먹고 뭐 이런 거 하는데 지장 없죠.
아. 아니, 밥해 먹어도 됩니다.
그쵸? 그 다음에 이 층에 욕실.
<laughs> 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샤워기 나와 있죠.
그렇죠.
세면대하고 변기하고 이렇게 수납장하고 거울 나와 있는데, 자, 보일러 들어가 있어요.
네. 아, 보일러실.
예, 요것도 중요합니다.
음. 그럼요.
보일러가 들어갔다는 건 뭐예요? 판넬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죠.
전기 판넬로 돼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죠?
그렇죠.
이것도 따지시는 분들 많잖아요.
아, 많이 따지세요.
그것 때문에 <laughs> 어디 복층 하나가 잘 안 팔리죠. 다 좋은데 그것 때문에 좀 그렇다고.
그렇죠. 맞아요. 문의는 굉장히 많이 오시는데.
예, 예, 그죠. 문의 되게 많이 주는 복층이 있는데 이 층이 전기 판넬이 깔려 있어 갖고 좀 실망하시는 분들이 많았잖아요.
<laughs> 네. 맞아요. 네.
거기랑 가격도 비슷해.
맞아요.
근데 보일러가 이 층에 들어가 있다.
그렇죠.
예. 자, 이제 이쪽이 이 층이 이 번 방이 되시옵시다.
어.
여기 보세요. 여기도 수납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그렇죠.
사이즈만 좀 알려드릴게요. 여기 한 방 같은 경우는 자녀수가 다 못 쓴다고 하시면은 없어서 여기를 그냥 창고나 완전 뭐 드레스룸이란 뭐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되겠죠.
네. 그렇죠. 어, 일 층에도 방이 세 개인데요.
네, 가로 사이즈가 삼 미터 이십, 세로 사이즈가 삼 미터예요.
전혀 작은 사이즈가 아닙니다.
네, 뭐 방으로 쓰셔도 되고요. 뭐 드레, 온가족 드레스룸으로 쓰셔도 되고요.
그렇죠. 맞아요.
아니면 취미 공간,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게임방으로 쓸 것 같아요.
그렇죠. 게임방 만들어도.
컴퓨터 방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되고요.
그렇죠. 네.
다음에 마지막 우리 광활한 테라스 한번 보시죠.
오. 자, 테라스 기대가 됩니다.
자, 나와보세요.
또.
아, 저는 이런 테라스가 좋다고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오, 이쪽에 수도 조명 잘 빠져 있고요.
음. 데크 깔린 거 저 별로 안 좋아해요.
아, 오.
그거 어차피 쓰다 보면 나중에 그거 다 뜯어내고 다시 하셔야 돼. 데크 깔려 있으면.
그렇죠.
예, 암만 뭐 코팅이 잘 돼 있다고 해도 썩어요. <laughs> 그래서 저는 이런 게 좋습니다.
<laughs> 좋아요.
예, 물 빠지는 거 완벽하고요.
네.
이렇게 완벽한 구조의 복층이 사억이 안 된다.
저
말 다 했죠?
말 다 했고,
거기다가 사억이 안 되는 복층인데 실입주금이 이천만 원이면 오실 수 있다.
그쵸, 그게 대박입니다, 진짜.
대가족까지 다 된다.
맞아요.
그러면 자녀가 몇 명이에요? 자녀가 네 명을 개인, 개인 방을 줘도 돼요.
그쵸.
자녀 네 명까지 각계로.
그치. 맞아요.
이런 복층 보셨어요?
전 여기서 처음 봤습니다.
아니, 파이브 룸 복층은 있겠죠.
<laughs> 아, 근데 이렇게, 음, 그렇죠.
있지만 금액대가 삼억대 파이브 룸 복층이 어딨냐 이 말입니다.
지금 또 시-,
거기다가 이 층에 보일러까지 완벽하니까.
맞아요.
자, 두 세대 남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오늘 영상 보시고요. 복층 찾으시는 분들 삼억대 복층 차시는 분들, 자, 여기가 거의 마지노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근데 이렇게 좋은 구조로 나올 수 있는 복층이 없습니다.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영상 맞춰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요거는 급해요. 세대수가 많이 없기 때문에 영상 보시고 빠른 전화 주세요. 감사합니다.